민생회복을 위한 핵심 사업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표 어, 현금 살포 추경으로
본인들 일방적으로 사조 깎아놔놓고 오 일 만에 삼십 조, 삼십오 조 추경을 주장한다. 후한무치도 이런 후한무치가 어디 있습니까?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예? 카멜레온도 이런 카멜레온 어디 있습니까? 예?
민생지원금 포기한다 했더니 진짜 포기한 줄 알더라. 딱 맞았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역시나 또 말 바꿨습니다.
정부가 민생회복을 위해서 더 좋은 사업, 효과가 있다고 생각되는 사업을 제안하면 포기하겠다는 말씀이지 아무런 그런 조치가 없는데 민생회복을 위한 핵심 사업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표 어, 현금 살포 추경으로 흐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본인들 일방적으로 사조 깎아놔놓고 오 일 만에 삼십 조, 삼십오 조 추경을 주장한다. 후한무치도 이런 후한무치가 어디 있습니까? 상식과 공정이 어디 있습니까? 탄핵으로 행정부 마비시키고 예산 감액으로 국정 마비시켜놔놓고 국민을, 민생을, 경제를 단 일 원이라도 생각하는 집단입니까? 예? 삼십 조 했다가 삼십오 조 했다가, 예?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예? 카멜레온도 이런 카멜레온 어디 있습니까? 예? 지역 상품권 했다 했다가 안 했다 했다가 지금, 어? 상품권 이십오만 원 쿠폰으로 한다고 합니다.